안녕하세요. 저는 IT 대학 학장을 맡고 있는 이원철 교수입니다. 제 소속은 전자정보공학부에 지금 몸담고 있고요. 뭐 아시다시피 우리 숭실대는 천팔백구십칠 년도에 설립이 되어서 그 다음에 천구백육 년도에 이제 정식으로 사 년제 대학으로 됐고요. 그 이전에 이제 천구백이 년도에 우리나라의 최초의 산학협력에 대한 효시라고 볼 수 있는 이 기계창이 만들어졌습니다. 예, 미국의 이제 데이비스라신 분이 오천 불을 기증을 하셔서, 어, 이제 기계창을 설립하고 학생들 백 명의 등록금을 이제 산학협력을 통해서 자진해서 학생들이, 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또 이제 제조에 대한, 어, 그러한 부분에 참여해서, 어, 등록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우리 IT 대학은 이러한, 어, 전통을 살려서 IT 기계창을 새롭게 단장하고 우리 IT 대학이 앞으로는 AI에 강하고 AI를 통해서 숭실대를 강하게 만드는 그러한 미래를, 어, 추진하고 있는 그러한 주인공으로서의 IT 대학의 진면목을 다시 보여줄 수 있는 공간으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AI 비전선포식 행사는, 어, 숭실대가 제이의, 제삼의 도약으로 갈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십일 년도에 인공지능학과가 처음으로 저희가 설립이 됐습니다. 아, 그러한 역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AI, 어, 비전 선포 행사는 더 귀중한 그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앞으로 우리가 어떠한 형태의 AI를 기반으로 한 교육을 할 것인지, 즉 전공 분야에 상관없이 전체적이고 우리가 학교의 전 분야에 걸쳐서 AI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AI를 통해서 어떠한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AI의 이제 발전을 위해서, 어, 우리 IT 대학에서 IT가 해야 될 그러한 부분이라는 거는, 어, 어떻게 데이터를 잘 모으고 데이터를 잘 분류하고 또 분석해서 가치 있는 그러한 어떤 정보 내지는 가치 있는 어떠한 지식을 끌어내는 것이 이제 IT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어, 빅데이터, 즉 데이터를 어떻게 모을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각종 센서로부터 나오는 그러한 데이터를 전달하고 수집하기 위한 그러한 인프라가 이제 필요하겠고, 대표적인 인프라가 바로 이제, 어, 아이오티를 이용한 그러한 클라우드가 되겠습니다. 어, 이러한 빅데이터를 모아서 과연 이거를, 어, 이 아주 최적으로 분류하고 또한 이 이를 통해서 어떠한 이 어, 판단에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는 빅데이터 처리 기술이 필요하고, 이 부분도 IT가 해야 될 그러한 중요한 아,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최근에 어, 나온 이제 가트너 보고서를 보면 앞으로의 이제 미래 시대에 어, 가장 중요한 십 대 기술로서 어, 이제 여러 가지를 이제 어, 이, 어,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러한 어, 십 대 기술, 물론 AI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걸 통해서 뭐를 이루고자 하느냐를 보면 결국 people centric입니다. 그래서 이때까지는 물질 중심이라고 보면 앞으로는 모든 산업이라든지 모든 그러한 분야가 어, 이 사람 중심으로 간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패러다임의 이제 shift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앞으로 이제 이러한 people centric에 관련한 그러한 기술과 사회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 아이에이비씨 교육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아이에이비씨에 연관된 그러한 연구가 아주 심층적으로 진행돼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이 IT 대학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강조하고 좀 더 심층적인 그러한 연구가 앞으로 이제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그러한 연구 분야에 또 AI를 지금 접목해서 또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저는 어, 전파에 대한 정보를 확보를 해서 과연 우리가 이 전파라는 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그러한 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 부분에 있어서 이 블록체인이라는 어, 부분을 또 활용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제 블록체인을 이제 활용하는 그러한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이, 어, 인간의 개입 없이 어, 순수한 기계적인 합의를 통해서 어, 이를 어, 이제 활용하는 그러한 부분이 있고, 또한 아주 보안에 유리한 그러한 측면이 있습니다. 사회가 이제 복잡해지면서 이런 합의 과정에 이제 복잡성이 더 대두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 이제 이해 당사자들의 이제 합의 없이는 어, 진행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제가 하고 있는 이 전파 쪽에서도 이러한 혼신, 간섭이라는 문제가 상당히 어, 대두가 됩니다. 그래서 어, AI를 통한 어, 그러한 혼신에 대한 정확한 어떤 계산과 어, 데이터와 그러한 정보에 의해서 우리가 자동적으로 이걸 어, 해결해 줄 수 있는 어, 혼신에 대한 부분을 판단하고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어떤 decision을 내려줄 수 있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도 물론 AI가 필요하겠고요. 주파수의 자산을 적재적소에 판단해서 그 부분을 활용할 수 있게 만드는 기술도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는 우리 새, 새로운 그러한 신입생을 IT 융합학부에서 뽑게 됩니다. 어, 우리가 AI를 활용해서 모든 분야에 어, 그거를 활용하기 위한 하나의 어, 기본적인 학문을, 학문을 배운다는 그러한 측면에서 어, 그 의미가 있고요. 앞으로 이제 어, 숭실대에 들어오게 되는 그러한 입학 어, 신입생들은 그러한 AI에 관련한 기본적인 교육과 또 하나는 이제 문제를 어떻게 잘 정립을 할지, 또 이 AI라는 그러한 curation을 위한 도구를 어떻게 잘 활용할지에 대한 그러한 아, 교육을 이제 철저하게 이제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이제 제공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숭실대가 이 AI 비전 선포 행사를 통해서 이제 더욱 발전하고 어, 또 앞으로의 어떠한 미래를 밝혀줄 수 있는 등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성원을 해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어, IT 대학 학장이자 정보과학대학원 원장을 맡고 있는 이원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